사람들이 비슷합니다. 노후가 걱정되거든요. 걱정만 해요. 준비 안 하고 행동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어제 하지 않은 일을 후회하고 내일 할 일을 걱정하면서 오늘 아무것도 안 합니다. 생각이 내 미래를 바꾸지 않습니다. 행동이 내 미래를 바꿉니다. 액션 하셔야 됩니다. 오늘 해야 될 거? 일단 뭐 이거는 케바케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 솔직히 자기 상황이죠. 내가 뭐 받는 희망퇴직금 규모가 상당히 크다 그러면 갈등은 생기겠죠. 내가 계속 다닐 거냐 아니면 좀 다른 선택을 할 거냐라는 것들은 그 시기에 내가 얼마나 많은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부분하고 관련돼 있기 때문에 단순히 퇴직금 때문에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아니면 좀 더 다른 도전을 할 수 있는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다 그러면 뭐 테이킹하고 또 다른 일을 찾아가겠지만, 단순히 돈 많이 준다고 직장을 그냥 박차고 나올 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자기한테 맞고 여기서 성장 가능성도 있고 그렇다 그러면은 여기서 일하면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나는 다른 데 더 뜻이 있고 근데 이번 기회에 돈도 많이 준다니 <laughs> 나가겠다. 그건 뭐 본인의 선택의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다. 아, 자기가 판단을 할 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퇴직 전에 체크해야 되는 거는 음, 일단 퇴직 후에 뭘 먹고 살지, 소득원에 대한 고민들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급을 대신할 수 있는 소득원이 내가 어느 정도 준비되어 있느냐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어 아까 얘기했죠. 내가 기본적으로 필요한 생활비가 뭐 삼백일 수도 있고 오백일 수도 있잖아요. 필요한 생활비 규모만큼의 소득이 준비되어 있으면 편안할 겁니다. 근데 아닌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본인의 공적연금 몇 살부터 얼마가 나오느냐, 배우자의 공적연금은 몇 살부터 얼마나 나오느냐, 이 둘을 받으면 내가 기본적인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냐, 오백이 필요한데 이걸로 한 삼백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부족한 이백만 원을 뭘로 메꿔야 되잖아요. 그럼 그 부족한 걸 메꾸기 위해서 내가 뭘 동원할 수 있냐, 대표적으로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주택연금 같은 걸 신청할 수 있나? 그래서 그래서 한 백만 원 정도를 보완할 수 있으면 백만 원 정도가 아직 부족하잖아요. 그 부족한 거는 뭘로 메울 거냐, 아까 월배당ETF 같은 걸로 메울 수 있으면, 이렇게 해서 내가 필요한 자금이 오백인데 이 오백을 어떤 식으로 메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점검해야 될 거는 퇴직하고 나서 공적연금을 수령할 때까지 소득 공백 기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공백 기간을 뭘로 버틸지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되죠. 대표적으로는 퇴직금은 퇴직하고 나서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게 기본적인 소득이 되겠죠. 보통 이제 퇴직금 예전에 이제 브릿지 연금이라고 많이 이야기했거든요. 월급하고 공적연금 이어주는 기간에 많이 쓴다고 했는데 요즘 그걸 좀 더 길게 쓰겠다라고 하지만 일단 대표적으로 소득 공백기간에 쓸 수 있는 소득원은 퇴직급여를 연금으로 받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퇴직소득세를 한 삼, 사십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고 고소득을 태울 수 있습니다. 그게 만약에 없다, 많지 않다 그러면 혹시나 내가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 받으려고 가입했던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게 있으면 그걸로 메운다. 그것도 부족하면 국민연금을 당겨받을 거냐, 아니면 주택연금을 좀 일찍 받을 거냐, 그것도 안 되면 내가 재취업을 통해서 좀 소득을 일부 보완할 건지 해서 소득 공백기간에 대한 대책들을 충분히 세우셔야 돼요. 그리고 소득 공백기간 지나고 공적연금 수령 기간의 소득까지 지나고 나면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해야 될 게 내가 먼저 사망하거나 배우자가 먼저 사망하면 현금 흐름이 바뀌거든요. 그럼 내가 사망하면 배우자의 공적연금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유족연금은 얼마나 나오는지, 주택연금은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 소득의 변화를 체크해서 그 남아있는 현금 흐름의 변화로 통해서 내가 죽었을 때 내 배우자가 살아갈 만큼 충분한 소득이 있는지, 반대로 배우자가 먼저 사망하면 내가 살아갈 만큼 충분한 소득이 있는지를 점검을 해서 기본적인 필요 자금만큼, 필요한 소득만큼을 내가 준비해 놓은 정도가 있는지를 점검하는 게 퇴직 전에 반드시 체크를 해 두실 사항인 것 같습니다. 정말 필요한 보험인지 아닌지를 일단 먼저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은퇴 후에 가장 크게 부담되는 게 건강보험, 건강, 보험, 의료비 부담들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의료 실손을 보장해주는 보험들 같은 것들은 필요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정액 보장 같은 것들, 그러니까 암보험이나 이런 것들은 좀 챙겨 놓으실 필요가 있는데 딱 기준은 하나입니다. 나한테 얼마나 치명적이냐. 내가 이거 없으면 큰일 나. 그건 지키셔야죠. 근데 없어도 뭐 웬만큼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없어 라고 하면 내가 뭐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걸 기준으로 일단 판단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면 이걸로 많이 비유해 줍니다. 사람들이 스마트폰 사면 핸드폰 액정 깨지는 거에 대한 보험은 듭니다. 근데 솔직히 액정 깨지면 이삼십만 원 비용도 아깝긴 하죠. 그런데 그거는 그 보험을 들면서 집에 화재 보험 잘 안 들어요. 솔직히 액정 깨진 거는 대충 뭐 어, 불편함을 참고 살거나 비용 이삼십만 원 좀 아깝긴 하면 내지면, 내면 되면 되는데 집에 불나면 내 인생이 사라져 버리거든요. 이거는 내가 보유하고 있을 리스크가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은 보험회사에다가 전가시켜두는 게 필요하죠. 이게 치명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생각해 보는 거죠. 암 보험 필요하나? 돈이 엄청 많으신 분들한테 암보험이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자기 돈과 치료받으면 되지. 그분 진짜 건강한 게 중요한 거지. 비용이 중요한 건 아닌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발생하면 내 소득도 단절되고 거기다가 치료비까지 발생하면 내 인생에 큰 타격이 되시는 분한테는 암보험이 되게 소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내가 이 보험을 유지할 거냐 아니면 새로 들 거냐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셔야 될 건 정말 내가 필요한데 보험료 낼 형편이 안 된다라고 할 때 이제 쓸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감액 완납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감액 완납은 뭐냐면 내가 일억짜리 보험을 오천만 원으로 줄이는 거예요.
대신 보험료 더 이상 안 내는 걸로. 그런 방법도 있고요. 반대로 연장정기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어떤 거냐 그러면 보장금액은 일억짜리면 일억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대신 보장 기간을 좀 줄이는 겁니다. 정기보험처럼. 예, 이런 방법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내가 보험료 낼 형편은 안 되는데 단기적으로 소득이 딱 끊겨가지고 못 내는 경우에 때 자동대출 납입제도라는 것들도 있거든요. 내가 쌓여있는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대출을 받아서 보험료를 일부 내주는 제도입니다. 이거는 근데 대출이기 때문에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만 대출이 일어나고 비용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합해서 꼭 지켜야 될 보험은 내가 어떤 방법으로 지킬 건지를 또 정리를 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보험료만 계속 내시는 분이 있거든요. <laughs> 이거 정리를 한번 하셔야 됩니다. 나는 보험료를 내려고 보험 가입한 게 아닙니다. 보험금을 받으려고 가입했는데 정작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상황에 보험금을 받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일단 집에 증권을 하나 다 재발급 받으셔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두십시오. 그러면 보장 내역이 적혀 있잖아요. 그거 내용 보면 어떨 때 내가 보험금 받을 수 있는지 연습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증권을 잘 관리하고, 그거, 어, 이게 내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몇백만에서 몇천만 나올 때 많잖아요. 물론 몇십만 나와가지고 아까, 아까울 때도 있긴 하지만, 예를 들면 위내시경이나 대장내시경 검사를 하다가 용종 나와서 잘라내면 이게 수술인데, 수술이면 수술보험금 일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청구 안 하면 안 줍니다. 그런 것들을 몰라서 못 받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어서, 그러니까 제대로 받으려면 음, 내가 보험료 내려고 가입한 게 아니고 보험금 받으려고 가입하신 거니까 그런 것들 잘 챙겨 놓으실 필요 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할게, 우리는 비 오는 날 우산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맑은 날 들고 있다가 비 오기 전에 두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험이라는 것들, 꼭 필요한 보험은 비 오는 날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잘 지킬 것들은 꼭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해야 될 거? 일단 어, 내가 필요한 노후생활비에 대해서 한번 list up을 한번 해보십시오. 첫 번째. 두 번째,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귀찮을 겁니다. 뭐 활용하면 되냐면 통합연금 포탈이라는 거 활용하시면 내가 현재 가입하고 있는 연금 상품 다 조회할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 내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얼마를 필요로 하고 얼마를 준비하고 있는 내용을 자녀 앞에서 프리젠테이션 하십시오. 요즘 자녀들은요, 부모님의 노후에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은 결혼하면 둘이서 네 명 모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를 위해서 잘하는 거는 물론 재산을 많이 물려주는 것도 좋지만 그러면 베스트고, 근데 적어도 자녀들에 대한 고민들, 특히나 자녀가 사십, 오십 대가 됐을 때 부모를 부양해야 되는데 그게 한 명이 아니고 네 명이면 <laughs> 자녀들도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자녀들의 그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은 내 노후 준비에 대해서 잘 해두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필요하고 얼마를 준비하고 있고 그 사항에 대해서 가족들, 특히 자녀들하고 좀 공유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불이당의 당나귀라는 비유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당나귀가 이제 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잖아요. 수고했다고 저녁에 건초 더미를 이만큼 갖다 주고 물도 이렇게 갖다 줍니다. 그러면 당나귀 입장에서는 물도 먹고 건초도 먹으면 배부르게 먹고 잠자면 되잖아요. 그런데 며칠 뒤에 가보면 꼭 굶어 죽는 당나귀가 나온답니다. 왜 그럴까? 물은, 물하고 건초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 당나귀는 무슨 고민하냐 그러면 물부터 먹을까? 건초부터 먹을까? 고민만 하고 먹질 않으니 굶어 죽죠. 사람들이 비슷합니다. 노후가 걱정되거든요. 걱정만 해요. 준비 안 하고 행동하지 않습니다. 걱정되면 조금이라도 저축 시작하면 되거든요. 사람들은 어제 하지 않은 일을 후회하고 내일 할 일을 걱정하면서 오늘 아무것도 안 합니다. 생각이 내 미래를 바꾸지 않습니다. 행동이 내 미래를 바꿉니다. 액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뭐 짧은 방송이나마 듣고 내가 조금 어 마음의 움직임이 있었다 그러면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 뭐라도 행동을 하셔서 바꾸셔야 내일이 바뀝니다. 그래서 어 계속 생각만 <laughs> 고민만 하지 마시고 걱정이 되시면 행동하십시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